미국은 기준금리를 동결했지만 리츠 주식인 리얼티 인컴을 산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일기를 쓰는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이번 일기에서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동결했지만 제가 왜 리츠 주식인 리얼티 인컴을 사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해당 일기는 단순히 흥미로만 읽어주시기를 바라며 투자를 조장하려는 목적이 아님을 미리 알립니다. 어제 새벽 에프오엠씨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온 에프오엠씨 내용의 요점은 인플레이션의 경우 조금씩 줄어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연준이 목표한 바까지 내려오지 않았으며 고용지표의 경우에도 생각보다 좋아 현재로서는 금리를 내릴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연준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고용 안정이며 두 번째는 물가 안정입니다. 연준은 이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준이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고용의 지표가 좋지 않게 나오거나 물가 상승률이 상당히 낮아지거나 두 가지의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현재로서는 그 두 가지 중 어느 한 가지도 뚜렷하게 지표로 나온 것이 없기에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선다면 금리가 내려갈 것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방향으로 세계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자산시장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은 부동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을 이용하여 부동산을 매수하려는 매수세가 적을 것이고, 그렇기에 부동산 시장은 당분간은 반전이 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하는 리츠 주식들의 경우에도 같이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 또한 쉽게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리츠 주식이란 무엇일까요? Real Estate Investment Trust의 약자로 부동산 투자 신탁을 말합니다. 소액의 투자자들을 모아 부동산 또는 부동산 관련 대출에 투자하여 발생한 수익을 배당으로 지급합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 임대, 주택 저당 채권 등에 투자하여 수익을 올리고 소액으로도 부동산 투자가 가능하여 일반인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으며 실물 자산이 부동산에 투자하여 가격이 안정적입니다. 리츠 주식이란 한마디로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해서 지속적으로 부동산 등에 투자해 월세 수익 등을 올리고 그렇게 얻은 수익 중 일정 부분을 투자한 사람들에게 배당 형식으로 나누어주는 투자 형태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렇게 리츠 주식 중 대표적인 주식인 리얼티 인컴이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의 경우 최근 주가를 살펴보면 금리 인하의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가 어느 정도 올랐다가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사라지자 다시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금리 인하가 단기간에 일어나지 않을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리얼티 인컴에 투자를 하는 것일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금리 동결 시기에 주가 변동폭이 크지 않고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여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가 있는 것이며, 두 번째는 월배당을 지급하는 회사이므로 저희 월현금 흐름이 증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만약 연준에서 이천이십오 년 전체 기간 동안 금리를 동결한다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은 리얼티 인컴이라는 주식을 매수하기 위한 완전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계속 매집하고 월 현금 흐름 또한 계속 늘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시간이 지나면 결국 금리는 어느 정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그 시기가 온다면 리얼티 인컴 주식의 평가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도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리얼티 인컴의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해당 주식을 매도할 생각은 없습니다. 리얼티 인컴의 경우 매월 월배당을 하는 종목으로 일 년 배당 수익률이 현재 주가 기준으로 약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은행 이자보다도 훨씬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리얼티 인컴의 배당은 안전할까요? 해당 자료는 리얼티 인컴이 부동산에 속해 있는 열 개의 사업군이며 일, 이 위가 식료품점과 편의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삼 위가 달러 스토어라고 해서 일 달러 또는 몇 달러로 살 수 있는 아이템을 취급하는 점포로 상당히 가계 경제에 밀접하며 필수적인 산업군으로 포트폴리오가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리얼티 인컴은 리츠 주식들과는 달리 코로나 시절에도 배당금을 그대로 지급한 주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본다면 리얼티 인컴 주식의 배당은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 리얼티 인컴을 매수하여 주식 수를 늘리고 월 현금 흐름 또한 늘려나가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금리가 하락을 할 시점이 온다면 리얼티 인컴의 주식 가격 또한 오르게 되어 시세 차익도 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